자, 오늘은 소수의 나눗셈을 할 수 있어요. 세 번째 시간이네요. 소수의 나눗셈을 할 수 있어요. 우리가 전 시간까지 배운 것을 좀 생각해 보면은요. 자, 분수 소수의 나눗셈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고쳐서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계산으로 하는 방법을 배웠고요. 좀 줄여서 쓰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세로셈을 썼어요. 세로셈을 했었는데 세로셈 할 때 주의할 점은 나누어지는 소수와 그리고 나누는 소수의 소수점 이동을 같게 한 후 나눗셈을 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. 자, 오늘의 소수의 나눗셈 세 번째 시간에는 어떤 점이 달라지는지 여러분들이 찾아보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. 주문을 외우면 길이가 길어지는 마법 연필이 있습니다. 길이가 5.4cm인 마법 연필의 주문을 외웠더니 19.98cm가 되었습니다. 마법 연필은 처음 길이의 몇 배가 되는지 알아봅시다. 네, 이렇게 5.4cm 마법 연필에 주문을 걸었더니만 쑥 하고 늘어났답니다. 이 5.4cm의 마법 연필이 19.98이 되었는데 몇 배가 늘어나는가를 물어보는 문제였네요. 이런 연필이 있으면은 오래 쓸 수 있겠네요. 작아지면 다시 키워서 쓰고, 작아지면 다시 키워서 쓰고 좋겠죠? 자, 그러면 19.98 나누기 5.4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보시오. 자, 19.98 나누기 5.4를 계산을 하는 거죠. 자, 그럼 첫 번째 질문에서 19.98에서 5.4를 몇 번까지 덜어낼 수 있습니까? 우리 실제로 한번 빼보겠습니다. 19.98 빼기 5.4죠. 뺄셈 할 땐 소수점을 기준으로 자릿수를 맞춰준다는 거 아마 4학년, 5학년 때 배웠을 겁니다. 빼면 8은 그대로 오고 9에서 4를 빼면 5, 19에서 5를 빼면 14. 그래서 한번 뺐습니다. 또 5.4를 빼겠습니다. 8, 1, 또 9.18이 되네요. 또 5.4를 빼보겠습니다. 그럼 8이고 1에서 4를 못 빼니까 앞에서 가져오죠. 11에서 4를 빼면은 네, 7이 되고 8에서 빼면 3.78이 됩니다. 이제 여기서 또 5.4를 뺄 수가 없죠. 그러면 몇 번 뺄 수 있는지 한번 세어보겠습니다. 처음 한 번 뺐고, 그 다음에 두 번 뺐고, 그 다음에 세 번을 뺐는데 3.78이 남았어요. 그쵸? 자, 19.98에서 5.4를 몇 번까지 덜어낼 수 있습니까? 덜어내는 건 3번을 덜어낼 수 있어요. 그러면 19.98에 나누기 5.4는 얼마라고 생각합니까? 이건 3일까요? 아니죠. 3하고 3.78이 남으니까 3보다는 크고 4번을 빼지를 못하니까 4보다는 작다라고 할 수 있겠죠. 지금 3번은 덜어내지만 남은 게 있으니까 4번까지는 덜어낼 수는 없다는 거예요. 3번은 덜어낼 수 있지만 4번은 덜어낼 수 없다. 그래서 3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언제까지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느냐? 그건 아니죠. 예, 더 계산하는 방법을 활동 2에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